뿌잉! 국내 출시 게임들만 즐기기엔 어딘가 아쉽지 않았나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에겐 아직 낯설지만 해외에선 이미 차트를 휩쓸고 있는 모바일 게임들을 준비해봤어요. 전 세계 유저들에게 먼저 재미를 인정받은 신작 무료 게임은 무엇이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Punch TV는 거대한 격투쇼 무대를 배경으로 싸우는 투디 횡스크롤 격투 게임입니다. 다양한 파이터들이 참가해 챔피언의 탑을 오르며 정점을 향해 도전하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는데요. 싱글 스토리 육십오 개 스테이지를 제공하며 일 대일, 태그팀, free for all 등 여러 대전 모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싱글 플레이는 물론 온라인 멀티플레이도 지원하고 있네요. 플레이어는 각기 다른 체형과 전투 스타일의 캐릭터를 선택해 단순 난타가 아닌 캐릭터별 콤보 운영으로 승부를 가르게 됩니다. 팀 구성과 태그 전환을 활용한 전술 플레이가 특징이며 다양한 파이터로 속도감 있는 격투를 즐기고 싶다면 플레이해보셔도 좋겠네요. 배틀 가이즈는 가볍게 한 판을 즐길 수 있는 배틀로얄 슈팅 액션입니다. 전세계 플레이어들과 한정된 맵에서 맞붙어 조금씩 좁혀오는 자기장을 피하며 최후의 일 인을 노리게 되는데요. 맵 곳곳에 무기와 파워업이 배치되어 있어 빠르게 파밍해 우위를 점하는 것이 핵심이네요. 근접 무기부터 저격총, 화력 무기까지 취향에 맞는 장비로 전투 스타일을 만들 수 있어요. 장비 업그레이드와 customize를 통해 나만의 플레이 감각을 표현할 수 있으며 혼자 생존을 노리는 솔로 모드는 물론 여러 명이 함께 싸우는 팀 모드도 제공하고 있네요. 무엇보다 스텀블 가이즈 제작진의 작품이라 누구나 금방 적응해 부담없이 즐기기 좋아요. 캐주얼하게 즐기는 배틀로얄을 찾는 분이 계신다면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스파이더 퓨전은 도시 곳곳을 누비는 오픈 월드 히어로 액션 어드벤처입니다. 에너지 드링크에 빠진 외계 거미 때문에 슈퍼파워를 얻게 된 주인공이 라이브 방송으로 인기를 얻는 코믹한 스토리를 다루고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초고층 빌딩 사이를 스윙하고 점프와 전투를 오가며 대도시를 무대로 영웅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여러 챕터를 진행하며 악당들과 맞서는 스토리 모드는 물론 도심을 누비며 기록을 겨루는 이동 챌린지, 마음껏 돌아다니는 자유 모드까지 포함되어 높은 자유도로 플레이할 수 있네요. 전투와 이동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스킬을 업그레이드하며 자신만의 스타일로 도시를 지켜나가는 재미가 핵심인데요. 도시를 가르며 시원한 스윙 액션과 자유로운 히어로 플레이를 즐기고 싶다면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Dunkadillo는 공처럼 몸을 말아 튕기며 돌파하는 쓰리디 플랫포머 액션 어드벤처입니다. 주인공 아르마딜로는 가장 친한 친구 피클이 납치되자 그를 되찾기 위한 여정에 나서게 되는데요. 바닥과 벽을 바운스로 이어가며 장애물을 피하고 마지막에 농구 골대에 골인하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게 되는 간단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오십 개 스테이지와 물리 기반 바운스, 그리고 다섯 명의 보스전으로 단순한 룰에도 높은 난이도와 스피디한 박진감 넘치는 액션을 느낄 수 있네요. 스테이지 곳곳을 탐험하며 희귀 트레이딩 카드를 수집하는 요소도 있어서 플랫폼 공략 외의 수집 재미도 있습니다. 레트로 감성에 현대적인 그래픽을 더한 손맛 좋은 액션을 찾는다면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Hundredth Global은 카드 수집 쓰리매치 전략이 결합된 전략 카드 배틀 게임입니다. 정신재해가 덮친 판타지 세계에서 플레이어는 영혼 수호자가 되어 잃어버린 인류의 고향을 되찾고 비밀을 파헤치는 여정을 다루고 있는데요. 전투는 기본적으로 쓰리매치로 적을 공격하는 방식이며 다양한 영웅을 수집해 속성 스킬 조합으로 단순 퍼즐을 넘어선 전략적인 깊이를 제공합니다. 스토리 모드 외에도 길드 시스템, 클라이밍 모드, 경쟁 모드 등 다양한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고 자동 전투로 편하게 즐길 수 있네요. 또한 요시타카 아마노 등 유명 아티스트가 참여해 캐릭터와 스킨을 섬세하게 디자인한 독특한 매력의 퍼즐 전략 게임을 찾고 있었다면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리코셰 스쿼드는 삼 대 삼 팀 기반 영웅 슈팅의 멀티플레이 피브이피 게임입니다. 모바일에 최적화된 준 top-down 시점과 직관적인 조작 조준을 바탕으로 다양한 영웅을 선택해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요. 맵 곳곳에 파괴 가능한 오브젝트와 상호작용 장애물 덕분에 지형이 계속 바뀌며 짧은 한판 플레이로 언제든 부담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전투로 얻은 액토늄으로 함선을 수리하고 새로운 콘텐츠를 잠금 해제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미래지향적 cybertic 분위기 속에서 속도감 있는 삼 대 삼 슈팅을 찾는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BlazBlue Entropy Effect는 횡스크롤 방식의 투디 로그라이크 액션입니다. 원작과는 다른 오리지널 스토리를 바탕으로 플레이어는 마인드 트레이닝을 위해 로봇 아바타로서 여러 가상세계에 접속해 전투와 훈련을 반복하며 진실을 파헤치게 되는데요. 원작 블레이블루의 친숙한 캐릭터들이 다수 등장하고 각 캐릭터는 고유한 공격 스타일과 스킬 세트을 지녀 다양한 빌드로 전투를 즐길 수 있어요. 모바일 버전은 시작 시 무료 세 명의 캐릭터로 플레이가 가능하며 추가 열두 명은 유료로 제공됩니다. 캐릭터 업그레이드를 통해 성장시키며 전략적인 전투를 펼칠 수 있는데요. 반복 실행 구조로 여러 엔딩을 수집하는 재미가 있고 스토리를 재도전하는 맛도 있네요. 또한 랜 연결을 통해 로컬 협동 멀티플레이도 지원하니 로그라이크 특유의 반복 성장과 속도감 있는 투디 액션을 좋아하신다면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Riftbusters는 협동 중심의 looter shooter 액션 알피지입니다. 초자원 균열로 외계 침략이 시작된 미래지구에서 플레이어는 특수부대 프리랜서가 되어 균열을 봉쇄하고 적 세력을 저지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전투는 top-down 시점으로 진행되며 팀을 꾸려 미션 단위로 맵을 공략합니다. 맵마다 다른 적 구성이 등장해 판마다 전략이 달라지는데요. 보스전, 웨이브 방어, 여러 난이도 등 반복 플레이에 적합한 구조를 갖췄고 미션 보상으로 전설급 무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장비 업그레이드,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자신만의 빌드를 만드는 재미도 충분해 보이네요. 호쾌한 손맛에 협동 슈팅을 찾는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니로는 올드 스쿨 감성의 hack and slash 액션 알피지인데요. 일본의 오니에서 영감을 받아 악마적 존재와 고딕풍 동양미가 뒤섞인 어두운 판타지 세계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전투는 빠른 템포의 실시간 액션으로 진행되며 고정 클래스 없이 무기 스킬 트리 조합으로 자신만의 빌드를 설계할 수 있네요. 전투를 통해 장비를 수집 업그레이드하고 백 개 이상 던전을 오프라인으로 즐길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부담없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파이어 엠블렘 섀도즈는 사회적 추론을 결합한 실시간 전략 게임인데요. 빛과 그림자의 여신이 대립하는 세계에서 플레이어는 빛의 제자 또는 그림자의 제자 중 하나의 진영을 선택해 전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한 전투는 삼 인 매치로 진행되며 그중 한 명은 비밀 배신자입니다. 빛의 제자는 배신자를 색출해 임무를 지켜내고 그림자의 제자는 정체를 숨긴 채 목표를 교란하는데요. 전투가 끝나면 투표로 배신자를 지목하고 그 결과가 다음 전투의 난이도와 조건에 영향을 주네요. 스토리와 멀티플레이가 결합되어 있지만 턴제가 아닌 간단하고 직관적인 실시간 형태로 진행되네요. 여러 명이 함께 심리전과 팀플레이를 즐기고 싶다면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주목할 만한 신작 게임들 어떻게 보셨나요? 다음에도 궁금한 게임과 유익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